예, 파트 사인데요. 뭐 영어가 아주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뭐 좀 대충 해가고 있는데요. 사실은요, workers in those new growing industries, 이러한 새로운 그리고 성장하는 산업에 있어서의 종사하는 근로자들은, 새로운 산업에 종사하는 근로자들은 have largely been insulated. 예, 그동안에요, 주로 주로 insulated from 무엇으로부터 보호를 받아왔다는 겁니다. Insulate, protected하고 똑같겠죠. From the upheaval of the last forty years, 지난 사십 년 동안의 upheaval, 격변, 대변동으로부터 보호를 받아왔어요. That affected workers, 어, that의 선행사는 upheaval이겠죠. 지난 사십 년간의 이 격변, 대변동이 영향을 미쳤는데 workers who make things, 물건을 만드는, 만드는 근로자들이요. 생산직에 종사하는 근로자들한테 영향을 미친 그러한 격변, 대변동으로부터, 예를 들면요. 우리 공장에 갑자기 막 산업용 로봇가 막 들어와가지고 일자리가 막 다 날아가 버려. 그런 격변으로부터 이 사람들은 보호를 받아왔다는 겁니다. If you are sitting in a suburb on one of the coasts, 그 해변들 중에 해안 지역이죠. 서부도 좋고 동부도 좋고 미국 남부도 좋고 해변 지역이 해안 지역 잘 나가는 그 지역의 교외에, 아, 거기다 교회에 살면 여러분은 부자죠. 교회에 여러분이 살고 있다면 I'm not sure, 나는 확신하지 못하겠다. It hits you necessarily, 예, 그것이요. 이러한 upheaval이, 이러한 사회적 격변이 그동안에 있었던 미국 사회나 미국 경제가 겪어왔던 이런 격변이 당신에게 타격을 입혔을지 나는 확신을 못하겠어요. necessarily 꼭 반드시 사격, 타격을 입혔는지. Until the pandemic, 팬데믹 때까지는요. 팬데믹이 되니까 모든 사람한테 영향을 미쳤지만 그 전에는요. And you couldn't get stuff. 그리고 팬데믹이 왔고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물건을 살 수가 없게 됐어요. You couldn't get이 buy입니다. 여러분들이 물건을 살 수가 없게 돼버렸어요. 그리고 스캇이 말하는데 Executive Director of the Alliance for American Manufacturing, 예, 이 협회의 예, 그 담당 뭐 이사인데, 전무이사인데 suddenly 갑자기 you need something, 여러분들이 갑자기 무엇인가를 필요로 했습니다. 팬데믹이 닥치면서요. That is no longer made in America. 더 이상 미국에서 만들어지지 않는 뭔가를 필요로 했어요. Then 그 다음에 the cost of everything rose. 그래서 모든 물건 값이 올랐다는 겁니다. Rise의 과거로. 수요가 많다 보니까 물건 값이 올랐어요. Folks that were sitting in an auto town in Michigan, 미시간주의 자동차 도시에 앉아있는 사람들이죠. 자동차 도시에 앉아있는 사람들, 주로 이제 그 생산직에 근무하는 근로자들은 were Steel town in Pennsylvania, 펜실베니아의 steel town이요. 제철소 동네에 사는 사람들은 had been feeling this, 이것을요 계속해서 느꼈었습니다. 계속해서 in some way, 어떤 식으로든 간에 언제 이래로 계속 since the late seventies and eighties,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래로 계속해서 느껴왔어요. This was a fact of life. 이것이요 현실이었습니다. That things were getting smaller and not bigger. 어, 상황이요 점점 더 작아져가고 더 커져가는 게 아니었어요. 특히 이제 경제에 관한 한 모든 게 점점 더 작아져가고 일자리도 더 작아져가고 숫자도 작아져가고 큰 게 커지는 게 아니고요. Economic decline, electoral consequences, 경제적인 몰락, 경제적인 몰락, 그 다음에 선거에 미치는 결과. 예, 경제적인 몰락이 바로 선거에 미치, 결과를 미치겠죠. Americans who've lost the most amid those changes, 이러한 변화의 와중에서, amid 이러한 변화의 와중에서 가장 많이 잃어버린 미국인들, 가장 많은 것을 잃어버린 미국인들은 materially, 물질적으로 말이에요. But in a sense of status as well. 또한 아, sense of status, 신분, 자신의 신분에 대한 감각에 있어서도 마찬가지고 그런 미국인들은 are not evenly distributed across the country. 미국 전역에 걸쳐서 고르게 고르게 분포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고르게 분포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What matters for our political outcomes, 우리의 정치적인 결과, 예를 들면 선거 결과에 대해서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중요한 것은 스테파니가 말했는데 an assistant professor, 조교수인데 government at Harvard, 하버드에서 이 government라는 과목의 조교수인데 에, 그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뭐냐 하면 that 이하라는 거예요. These, those voters, 아, 그런 유권자들, 그런 유권자들 위스콘신, 미시간, 펜실베니아에 존재하고 있다는 겁니다. There, 이 삼 개 주에서는 Electoral College, 선거인단이죠. 선거인단과 casualties of shifting economy, 그리고 바뀌는, 계속해서 바뀌어요. 계속 바뀌는 이 경제의 사상자들, 경제의 피해자들 말이에요. 그래서 일자리 잃어버리는 이 피해자들이 이 두 가지가 meet, 서로 만난다는 겁니다. 선거인단하고 이런 피해자들이 만나요. Democrats have lost ground. 민주당 사람들이 그동안에 땅을 잃었습니다. 땅을 잃으면 뭡니까? 전쟁에서 패배한 거죠. 전쟁이란 땅 따먹기예요. 그래서 땅을 잃어버리면 패배해 왔습니다. 계속해서 with white workers, white voters, 백인 유권자들한테요. Particularly in the places, 특별히 다음과 같은 장소들에 있어서, 특별히 다음과 같은 장소에 사는 백인 유권자들 말이에요. Most affected by job losses. 이 실직에 의해서 가장 많이 영향을 받은 장소에 사는 백인 유권자들 표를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After NAFTA, NAFTA 다음에요. 나프타는 뭐냐? Free Trade Deal이죠. 자유무역 협, 협정이었죠. Took effect in nineteen ninety-four, 천구백구십사 년에 클린턴 때 이거 반려된 후에 나프타가요. 즉 North America Free Trade Agreement죠. 북미요. 그래서 캐나다, 그 다음에 미국, 그 다음에 멕시코 이 삼 개국이 이제 나프타, 그러면 지금은 이제 유에스엠씨에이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조건도 좀 바꾸고 협상 조건도 좀 미국한테 유리하게 바꾸고요. 유에스, Mexico and Canada 삼 개국의 무역 자유협. 그렇게 되면서 멕시코에서 만들어 가지고요. 그냥 그냥 육로로, 도로망이 얼마나 잘 돼 있어. 그냥 뭐 기차에 실어 보내도 되지만 그냥 육로로, 추락 안 되면 뭐 큰 트레일러로 트레일러로 그냥 실어오면 됩니다. 그냥 이십사 시간이면 웬만한 데 오고 이제 뭐 한 삼십육 시간이면 안 닿을 데가 없어요. 멕시코에서요. 미국 본토에 어디든 닿을 수 있는 거죠. Interstate highway로 그냥 빵빵 달리면 됩니다. 그냥 계속 달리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공장이 다 멕시코로 내려간다 이겁니다. 중서부에서. And in a broader educational alignment, realignment on the way. 그리고 또, 또 광범위한 교육의 재조정이요. 재조정이 on the way, 지금 진행 중인 형용, 형용사지요. 수십 년 동안 이 educational realignment가 좀 더 광범위한 교육의 재, 재조정이 수십 년 동안 진행되면서 college educated voters have increasingly moved toward, 대학 교육을 받은 유권자들이 점점 더 이동을 해갔습니다. 이사 갔어요. 어디로 이사 갔니? Toward the Democratic Party. 아, 민주당 쪽으로 이전했네요. 민주당 쪽으로 옮겨갔어요. 대학 졸업자들은. As voters without a college degree. 예, 그리고 뭐 하는 동안에 예, 대졸이, 대졸 그 학위가, 대학 학위가 없는 유권자들은 have voted more Republican. 예, 더 많은 공화당 사람들을, 예, 그 표, 공화당 사람을 위해서 표를 던졌습니다. Have voted more Republican. 더 많은 공화당 쪽으로 표를 던지고요. We were the party of the middle class. 우리는요, 중산층의 정당이었어요. And working hard and unions. 그리고 열심히 일하는, 그리고 노조의, 노조의 정당. 그 민주당입니다. 민주당은 원래는요, 이 중산층, 그 다음에 근로자들, 그 다음에 노조의 정당이었어요. 보스 숄라가 말했는데, 펜실베니아 state senator, 예, 펜실베니아 주 상원 의원인데, but something went wrong. 그런데 뭔가 잘못돼 버렸어요. In her father's Bethlehem, Pennsylvania, 자기 아버지 베틀레헴, 펜실베니아 베틀레헴에서 it would have been unthinkable. 이 제철소에서는요, 베틀레헴 스틸에서는요, 그것은요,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For a union worker to do something. 뭐, 누가 뭐 하는 거. 노조, 노조에 가입된 근로자가 공화당의 표를 찍는 것은요, unthinkable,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As Democrats increasingly become the party of college-educated workers, 민주당이 민주당 사람들이 점점 더 무엇이 되었느냐? 그 대학 교육을 받은 근로자들의 정당이 되면서 they are also aligning with a different picture of, 그들은 또한 무엇과 aligning, 제휴하고 있느냐 하면 제휴하다, different picture, 다른 그림, what work looks like, 이 작업이 looks like what, 이 일이라는 게 일이라는 게 대충 무엇인지 일의 양상에 대해서, 이 작업의 양상에 대해서 다른 그림을 지금 그리고 있다는 겁니다. 민주당 사람들은 옛날같이 쎄빠지게 일하는 걸 그리는 게 아니에요. Jobs with the largest shift in relative income from nineteen eighty to twenty twenty-two. 일자리들 가장 상대적인 수입에서 가장 큰 변동을 겪은 아, 이 사십 년 동안에 사십이 년 동안에 가장 큰 변동, 수입에 있어서 상대적인 수입에서 가장 큰 변동을 겪은 일자리는 에, largest gains, 가장 큰 폭으로 플러스가 된 거예요. 급여가 많이 올라간 쪽은 뭐냐? Computer programmers, financial specialist, securities. 여기는 이거 안, 보안이 아니고 주식입니다. 증권이요, 증권. 주식과 채권이요. 그러면 상품 and financial service sales, 금융 서비스 판매, other sales workers, 그다음에 pharmacist, 약사, doctors and surgeons, 예, 의사와 그다음에 외과 의사, lawyers and judges, 예, 변호사와 판사, 그다음 bank and financial clerks, 예, 금융계 종사하는 사람, registered nurses, 예, 간호사들, 그다음에 dentist, 예, 치과 의사들, 그다음에 largest loss, 가장 월급이 줄어들어 버린 계층은 뭐냐 하면 construction and mining supervisors, 건설 및 광산의 감독관들이요, 근로감독관들, butchers, 정육점 주인들, and meat processors, 육류 가공업자들, transportation supervisors, 이 수송 쪽에 예, 수송 쪽에 근무하는 사람들, radio and telecom workers, 무전 및 통신 쪽 종사하는 사람들, brick masons, 석공입니다. 석공, 그 다음에 truck and tractor driver, 운전자들, shipping clerks, 선적에 종사하는 사람들, postal clerks, 우편 쪽, metal and plastic workers, 금속 및 플라스틱 쪽 근로자들, stock clerks, 예, 재고관리 요원이에요. 재고관리 요원, 그다음에 order fillers. Order filler는 주문을 이행하는 걸 말하는데, fill an order, 주문을 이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쿠팡 같은 창고에서 이런 물건들을 이제 아주 체계적으로 그, 저, 이렇게 픽업해 가지고 발송하는 그런 업무를 하는 사람들. 예, 그런 사람들은 이제 급여가